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민기님. 어, 질문 되게 잘 주셨고요. A pot is being heated in an oven 이라는 문장이 있다 그랬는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be being 피피가 사람이 있어서 이 사람이 그 동작 중이어야 한다라고 했던 거는 알고 딱 계시죠, 머릿속에? 음, 그런데 예외도 있어서 be being 피피인데 사람이 등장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몇 가지 경우를 수업 시간에 했을 거예요. 예를 들면 shadows are being cast 하면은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뭐 a car is being towed 이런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차가 견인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럼 견인되어지고 있는 중이면 이렇게 어떤 차가 다른 차를 끌고 가는 사진이 있겠죠. 어, 앞차에 사람이 그 안에 뭐 운전하고 있겠지만 사진에는 사람이 안 보일 수 있잖아요. 뭐 이런 경우도 그렇고. 근데 지금 요 문장도 지금 보니까 pot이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오븐 안에 있다니까 pot이 아무래도 어, 냄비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쓰였겠네요. pot은 화분이란 뜻도 있고요. 그쵸? 주전자로 나올 수도 있고 일 파트에서. 근데 여기서는 아마 오븐 안에서 데워지고 있는 중이다니까 음, 아무래도 그 냄비로 쓰였을 텐데 그러면 a pot is being heated in an oven 하면 사진이 어떻게 돼야 돼요? 오븐 안에 냄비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 오븐이 켜져 있다라는 신호가 사진에 보여야 되는데 사람은 없어도 되나 굉장히 사진으로 묘사하기 힘든 장면이죠. 그쵸? 제가 이게 몇 번이라고 안 써주셔서 어떤 사진인지 제가 정확히 보고 싶은데 못 찾았어요. 다음번에는 이게 몇 번 문제다라고 써주시면 더욱더 정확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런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사람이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는데 이걸 정답으로 하기 위해서는 냄비가 오븐 안에 들어가 있는데 그 냄비가 지금 켜져 있어서 이게 데워지고 있는 중이라는 게 명확히 나타내야 비로소 답이 될 수 있으니까 답으로 묘사하기 참 힘든 문장이었네요. 이거 오답이었죠. 음, 만약에 그게 아니었다면 또 질문 주시고요. 음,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또 질문 주세요. 바이바이.